않을까요? 아, 절반은 아니고 십 퍼센트 이상, 십, 십 퍼센트 이상 될 것 같은데 월급의 십 퍼센트?
어, 어디 살길래?
필리핀 쪽에 계속 렉이 있네.
말레이시아라고 하지 않았어요?
필리핀이요.
네.
필리핀이면 월급 이, 삼십만 원? 많이 받으면 사십만 원 수준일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부정부패 때문에 국, 국-
하마, 하마스가 일 년 보통 평균 소득이 팔십만 원이라고 하던데.
네? 하바스요?
<laughs>
목숨 걸고 싸우는데 어 있나 봐요. 위에 따라가 보시죠.
하마스는 조직 이름이 거기 지역 이름이 어디 뭐였죠?
팔레스타인이요?
아, 그거는 민족 이름이고. 네, 하마스.
아이에스? 팔레스타인은 지금 국가로 지정된다고 그러던데요.
어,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 <laughs> 미국 혼자 꽁푸인 것 같은데.
트럼프가 트럼프인가? 미국 쪽에서
이스라엘 남쪽, 아, 가자지구.
미국인가?
맞아. 가, 가자지구. 이, 이스라엘 가자지구 쪽이 그 평균 소득이 팔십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일 년에.
연소득이야?
예, 연.
와, 거기 가서 가서 국제 결혼하면은 여자 골라서 데리고 오겠는데?
그렇죠? 그거는. 근데 거기는 전부 다 땅을 안 떠나려고요.
우리랑 연수 연소득 여- 아 가야 돼.
저희가 글로 가야 돼요.
안 떠나라. <laughs> 지박령이야?
이렇게 그래서 싸우는 거잖아요. 그게 걔네는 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절대 안 떠나려고 하잖아요.
음. 종교적인 이유.
음.
여자들은 다르지 않을까요?
아니 뭐 다 떠나고 싶겠어요. 솔직히 <laughs> 사람이라는 게 아마 지금 뭐 마음대로 떠나지도 못할걸요. 그 통제가 심해가지고 그 솔직히 가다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맨디가 핑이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서 애매하네.
시- 완전 현실 심연인데 거기.
네. 이스트에서 사운드 났.
컨택이네요. 트랙스 얘네 잡, 잡, 거의 잡팟, 잡팟. 어나더.
오.
와, 저항 빨고 겨우 버텼네.
오늘 진짜 빡다 보다.
아, 하나 잡았는데 뒷, 뒷방이 와가지고 삼 딜 아니었나 방금?
아, 네, 삼 대일이었어요.
삼 딜 뒷방 너무 아프다. 와, 버틴 게 다행이다. 이거 해머여서 버텼다 진짜 이거는.